지금 계속 여기 치고 있지? 그렇지. 어, 한 번 더. 오, 이번에 처음으로 맞췄어, 거기를. 자, 다시 한 번. 그리고 지금 어드레스 잘해봐. 어드레스. 그러면 안 돼.
응.
어, 이게 붙어서 이렇게.
어떡해.
어, 자, 여기서 그대로. 원 하면 지금 붙어있지, 여기가.
응. 네.
어, 근데 좀 전에는 자꾸 이게 팔하고 몸하고 이렇게 떨어져 버리잖아, 이렇게. 이러면 안 되는 거야. 아이고, 야, 조심해. <laughs> 밖으로 떨어지겠다.
Cẩn thận chị lo xuống dưới đó luôn.
어? 이거 찍다가 죽으면 안 되잖아.
날아갈 뻔했어, 키티야.
손을 날아갈 뻔했어.
왜 그랬어?
힘 빼, 힘 빼.
어, 왜 이렇게 힘을 줬어?
이렇게 지금도 봐봐, 지금도 너무 몸에 힘을 주니까 이게 몸이 <laughs> 이게 굴러가잖아. 여기는 힘을 이렇게 빼고 이거
아니, 나 아까 힘을 빼고 나 나라고요.
아니 그거 힘 빼서 그런 거 아니야?
이거 나 진짜 힘 빼고 이렇게 하면
자, 봐봐, 일로 와봐. 오, 좋았어. 지금 좋았어. 지금 공은 잘 안 맞았어도 스윙은 좋았어. 한 번 더.
아니, 와, 나 나라고 그 느낌.
아, 날아갈 것 같다고? 이제 이따 서봐. 자, 내가 이번에 여기 있을게.
잘하고 있는 건가?
한번 봐봐.
어리둥절.
너 이리로 날아가면 내가 가서 잡아줄 테니까 <laughs> 걱정 마. 자, 힘 빼고. 어깨 힘 빼고. 오, 이거 훨씬 부드럽게 치잖아 지금.
어, 훨씬 나아.
어, 이렇게 치는 거야, 그렇게.
잘하고 있어.
자, 몇 개 더 치자.
칭찬은 키티를 춤추게 한다.
자, 파이팅! 잘하고 있어.
잘했어. 자, 이제 B.
My turn.
어. 일단 요거 먼저 한 다음에 몇 번 한 다음에 드라이버 시작하자.
Okay. Hả?
Ồ.
Hả?
Nói làm thêm vài lần nữa rồi
À,
아.
em giỏi giỏi.
nhiều khi ông quên mất là ừm, nói chuyện với em bằng tiếng Việt á, xong em lại tiếng Anh.
Ờ.
오, 스윙 좋아. 여길 치는 거야, 이거 히트. 오, 뭐야, 스윙 진짜 좋아졌다. 그렇지. 좋아.
좋아졌어요?
어, 많이 좋아졌어. 스윙은 되게 좋아졌어, 진짜. 공만 좀 잘 맞추면 금방 늘 것 같은데 스윙은 되게 부드럽고 좋아. 스윙이 빨라, 스윙 스피드가.
어.
그렇지, 그렇지. 커브 쳐. 오, 오, 지금 좋았어.
Wow.
오, 아이고. 아깝다.
아이고.
절로 갔어. 요 발 뒤꿈치에다 이렇게 놨지.
À.
여기다 치는 거야. 이 발 뒤꿈치에다가. 여기다가. 그럼 이게 이제 볼위치가 되는 거야. 이렇게 내려가면서, 내려가면서 이렇게 밑으로 치잖아. 이거 밑으로 이렇게 치잖아, 채를. 근데 드라이버는 티 위에 있지. 티 위에 있으니까 이거는 이렇게 올려서 치는 거야. 더 올려.
Cái này phải đánh nghiêng cao hơn một chút á.
Ờ, để cho nó bổng lên, nó bổng bóng.
Ờ, nó nó mới bổng lên.
길게 이렇게 가서 길게 내려오는 거야. 이해돼? 거기까지 갔다가 이렇게 내려오는 거야. 여기서 갔다가 이렇게 왔다가 그냥 이렇게 꺾는 거야. 오케이?
Ok.
할 수 있어. <laughs> 자, 스타트.
Ờ.
어. 나중에 좀 치고 나면 그때 바꾸자고. 이렇게 하는 거야.
Ờ.
이거는
Ờ.
한번 해봐. 천천히, 천천히 저거 맞히는 거야.
Ủa.
천천히. 아, 지금 안 맞지? <laughs> 오, 어, 어, 좋아. 지금 좋아. 그, 딱 그, 그 정도야. 쓰리, 쭉. 그렇지. 그렇게 한번 부드럽게 쳐봐.
어, 되게 힘, 힘
Ờ,
어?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진짜 스윙은 좋거든? 처음 하는 애 치고 진짜 스윙 좋아. 그러니까 공만 잘 맞히는 능력만 딱 생기면 진짜 잘 칠 것 같아. 응. 지금 저거 티를 못 맞추는데 스윙 자체는 좋거든?
음.
좋아. 파이팅. 그리고 아, 이렇게.
ờ,
이거 안 돼.
ờ,
응? 이렇게 맞는 거야. Direct, direct로 볼 맞는 거야.
ờ,
이거 아니야, 이거 no.
ờ. Thôn, hết thôn, thôn.
아.
Ừ.
이게 안 돼요.
아직 안 돼요.
안 돼요. 오, 좋아졌어. 오.
키티 부러워.
할 수 있어. 키티 할 수 있어. 오, 자, 이번에 꼭 한번 놔보자. 자,
Ôi,
파이팅.
I think
힘 빼고 공 없다 생각하고. 아이고, 나 빼, 나 빼, 나 빼.
not bad. Really?
자, 여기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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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Okay.
오, 오, 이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좋아. 이렇게 앉아. <laughs>
Nice.
오. 이야, 이야. <laughs> 부들부들 떤다, 부들부들 떨어. 에이, 골린이의 현실. 오. 음. 아이고.
아니? 이게 진짜 자연스러운 모습이야. 나 왜 이런 게 안 나오나 했어.
아, 아, 전혀 예기치 않은 방향으로 가요.
처음 치면, 어, 어, 처음 치면은 다 이렇게. 저 넓은 저 드라이버에 못 맞춰.
아,
오, very good.
오, 오, 그 느낌을 기억해.
그러니까 이거 자, 볼. 지금 거 진짜 good shot이다. 음. 근데 일부러 얘한테 보내주려고 말 안 한 거거든? 음. 진짜 very good shot.
Very good
어. 좋아.
오,
폼도 되게 괜찮잖아. 어드레스가 약간 좀 잡긴 해야 되는데. 힘 빼고, 힘 빼고, no power.
응.
오케이.
나로는 안 해. 끝났어.
할 수 있다, 티티. You can do it.
<laughs> 아니, 너무 어려워.
어? 할 수 있어. 힘들어? 어?
너무 어려워요.
뭐가 어려워?
골프.
맞히는 게 어려워?
배우게 어려워.
배우는 게 어려워?
네. 내 집에 갈 거야.
안 돼.
내 집에 가야 해.
필드 빨리 가야지. 집에 가지 말고 필드를 가야지.
어. 여기 노래방이에요.
노래방?
네. 야.
와. 노는 게 아니야.